사진 출처, 충청남도 제공. 충청남도가 귀농, 귀촌 희망자들에게 확실한 존재감을 각인시켰다. 충남도 농업기술원은 최근 열린 Y-FARM EXPO 이천이십오 귀농귀촌 지역살리기 박람회에서 도내 열세 개 시군과 공동으로 참여한 통합홍보관을 통해 도시민과 예비 귀농, 귀촌인을 대상으로 적극적인 상담과 홍보를 진행했다고 밝혔다. 이번 박람회는 사월 이십오일부터 이십칠일까지 수원 컨벤션센터에서 개최됐으며, 충남은 박람회 기간 동안 총 칠백오십일 건에 이르는 일 대일 상담을 통해 지역의 다양한 정착 지원 정책 농지 및 빈집 정보 작목 선정 교육 프로그램 등 실질적인 정보를 제공하며 현장 참여자들의 큰 호응을 이끌어냈다. 상담자 분석 결과 여성 참여 비율이 육십 퍼센트로 남성보다 높았고 연령대별로는 육십 대 이상이 삼십오 퍼센트로 가장 높은 비율을 차지했다. 뒤를 이어 오십 대 이십사 점 육 퍼센트, 사십 대 십칠 점 팔 퍼센트, 삼십 대 십오 퍼센트, 이십 대 칠 점 이 퍼센트, 십 대 영 점 사 퍼센트 순이었다. 이는 은퇴 후 귀농을 고려하는 중장년층의 수요가 여전히 높지만 청년층의 관심 또한 꾸준히 확대되고 있음을 보여준다. 상담자들이 가장 관심을 보인 분야는 귀농귀촌 지원 정책 정착을 위한 빈집 정보 작목 선정 및 재배 노하우 체계적인 교육 프로그램 등으로 나타났다. 단순한 정보 제공을 넘어서 실질적인 정착을 염두에 둔 준비된 귀농 희망자들의 비중도 두드러졌다. 충남은 수도권과의 뛰어난 접근성과 함께 산과 바다가 인접한 자연환경이라는 강점을 갖고 있다. 이 같은 입지적 이점과 함께 탄탄한 지원 제도를 기반으로 이천십오 년부터 최근까지 구 년 연속 수도권, 서울, 경기, 인천 거주자의 귀농 유입 비율 일 위를 기록하며 귀농귀촌 성공 일 번지로 자리매김해왔다. 이번 박람회에서 충남은 다양한 부문에서 두각을 나타냈다. 서천군 농업기술센터가 우수 지자체로, 아산시와 청양군은 우수 홍보관 부문에서 각각 수상하며 충남의 귀농지원 역량을 대외적으로 입증했다. 충남도 농업기술원 담당자는 도와 시군이 하나로 힘을 모은 통합부스를 통해 도시민과 청년층에게 충남이 가진 강점과 신뢰를 생생하게 전달할 수 있었다며 현장에서 파악된 실질적인 수요를 바탕으로 향후 맞춤형 정책 홍보 및 유치 전략을 강화해 나가겠다고 밝혔다. 충남도는 Y-FARM EXPO 이천이십오 박람회를 통해 귀농귀촌에 관심 있는 도시민과 청년층을 대상으로 지역의 매력과 실질적인 정착 정보를 효과적으로 전달했다.
특히 정책 중심의 상담과 현장 설문을 기반으로 예비 정착인의 니즈를 파악함으로써 향후 귀농·귀촌 유치 전략 수립에 중요한 기반을 마련했다. 수도권과의 지리적 접근성과 생활 여건의 우수성이 부각되면서 충남은 귀농·귀촌 최적지로서의 입지를 더욱 공고히 하게 됐다. 귀농귀촌을 준비하는 이들에게 있어 중요한 것은 단순한 이상이 아닌 구체적 실행 방안이다. 충남은 이미 그러한 현실적인 대안을 제시할 수 있는 준비된 지역으로 정책 환경 접근성이라는 삼박자를 고루 갖추고 있다. 이번 박람회를 계기로 충남이 다시 한번 귀농귀촌의 메카임을 입증했다. 정책 수요자 중심의 대응과 적극적인 소통이야말로 앞으로의 귀농귀촌 유치의 핵심이 될 것이다.